요 썰의 작동법 형님 가르쳐 드렸습니다. 내가 쳐줘서 지금 쿠션이 아주 좋아. 나도 쳐서 진흙을 떨궜네. 형님도 여기 한 바퀴 로타리 치세. 그 흙에 붙어있으면 그게 썩어요. 난 일석이조 아니에요. 형님 것도 도와드리고 나도 흙 다 떨궈버리고. 예.
훈련 비용이야.
뭐 다 그런 거죠 뭐. 어쨌거나 형님도 쿠션 좋아졌잖아요. 산소 숨 쉴 수 있게 내가 잘 쳐줬잖아요. 저 갑니다. 자, 아이고, 로타리 깨끗해졌어. 아이고, 이제 논 들어갈 일은 없다. 나의 주차장으로 고고싱.